예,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이제 트레이닝 픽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셔서 요거 트레이닝 픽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게 무료 버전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는 제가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요. 정말로 그냥 간단히 쓸 수 있는, 쉽게 사용하는 것의 대부분, 네, 일단 몇 가지 없습니다. 요거 이제 요 일주일 동안 운동한 것들을 다 합산을 해서 내가 얼만큼 운동을 했는지, 내 몸에 어, 어느 정도의 몇 시간을 했고, 이제 티에스에스가 얼마고, 예, 그리고 거리를 얼마 했는지 요걸 이제 다 보여주는 거거든요. 스, 어, 스트라바도 요런 기능, 비슷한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스트라바보다 좀 더 보기가 더 간단하고요. 중요한 건 이제 즈위프트들 요새는 많이 하시잖아요. 물론 즈위프트 안에도 custom workout을 만들어서 할 수가 있고 그냥 거기에 만들어져 있는 걸 쓸 수가 있는데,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만들어져 있는 운동은 좀 별로, 예, 별로인 것 같아요. 너무 복잡해. 그리고 나중에 어, 데이터로 쓰기가 아, 까다로워요. 이렇게 간단하게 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복잡한 운동을 해도 몸은 몰라요. 일부러 그렇게 복잡한 운동을 하실 필요는 없죠. 나중에 분석할 때만 더 힘들어집니다. 예, 그리고 내 스케줄에 맞춰서 쓸 수 있게끔. 예, 이거 아까 제가 만들어 봤는데 요거는 우선 지울게요. 요거 우선 지우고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 이렇게, 이렇게 지우시고, 예, 처음에 이렇게 다 지우면 처음에 들어가면 이제 이렇게 뜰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요 위에 보시면 홈, 캘린더, 대시보드 있고, 이제 에이티피라는 걸 이제 돈을 내야 되는 버전이니까 못 쓰고요. 그리고 workout library 가도 여기 가서 workout을 여기다가 만들려고 그러면 돈을 내라 그래요. 네, 무료 버전은 이게 안 되네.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에 나 오늘 이제 저녁에 운동을 하고 싶다 그러면 요걸 딱 누릅니다. 그래서 자전거, 자전거를 타실 분은 자전거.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매뉴얼로 이렇게 넣어줘도 돼요. 내가 몇 시간 할 거고 거리를 얼마 할 거고 이렇게 넣어줘도 되는데, 여기 보면 운동을 만드는 탭이 있죠. 요거를 딱 눌러주시는 거야. 그러면 여기 건들 거 없습니다. 요거 타겟으로 해놓고, 요거 이제 레인지로 해놓으면 어, 에프티피에 뭐 한 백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다, 뭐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다 이렇게 해서 레인지를 정해놓을 수 있는 건데, 저는 이제 타겟으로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걸 기준으로 할 거냐예요. 이제 function을 에프티피로 할 거다, 아니면은 내 max 심박으로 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딱 있는데 그냥 에프티피로 하시겠죠 보통. 그리고 여기는 시간으로 갈 거냐 거리로 갈 거냐. 거리는 의미가 없죠. 저기 보통 인도에서 할 거니까. 그래서 duration으로 이렇게 디폴트로 이렇게 세팅된 값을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continue를 누르면 여기 이렇게 또 친절하게 화살표가 있네. 그럼 요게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웜업이라고 뜨고 액티브 이렇게 쭉 다 다르게 있어요. 밑에부터 workout이에요. 이제 two step workout, 여기는 쓰리 스텝, 이거는 점점 올라가는 거, 점점 내려가는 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인터벌의 어떤 다른 타입들, 성격들에 따라서 이렇게 쉽게 프리셋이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면 이제 웜업을 해준다. 웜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인터벌을 넣어주고요. 이 인터벌 뒤에다가 이렇게 갖다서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쿨 다운을 이렇게 딱 갖다 넣어주면 운동 하나가 끝났죠. 그러면 여기 세부 조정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까 웜업이라고 해서 처음에 갖다 놨던 거 보시면 여기 이십 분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웜업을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맨 위에 요게 해당되는 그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탭이 뜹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십 분이라고 해주고, 파워는 에프티피에 뭐 한 사십 퍼센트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은 여기 바뀌었죠. 바뀌고 이제 그 다음으로 가서 이제 또 인터벌. 인터벌 자체는 처음에는 인터벌을 여기 요 탭을 첫 번째 탭을 갖고 오니까 이렇게 네 개가 됐습니다. 네 개가 되는데 요거를 뭐 세 개로 줄여주셔도 되고 뭐 다섯 개로 늘려도 되고, 우선 네 개로 해볼게요. 네 개로 하고 처음에 요거는 이제 앱 인터벌을 만 팔 분짜리로, 팔 분짜리가 제일 효율이 좋다 그랬으니까 이제 쉬는 거는 이제 이 분에서 사 분, 이 분을 쉬셔도 되고 사 분을 쉬셔도 되는데 처음에 하실 때는 한 사 분 정도, 내 인터벌 길이의 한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정도로 쉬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팔 분이면은 이제 한 백 퍼센트, 팔 분짜리면은 한 백 퍼센트, 백이 퍼센트에서 아마 뭐 백이십 퍼센트까지 할 수 있는데 한 백 퍼센트 처음 시작이니까 이제 백 퍼센트로 만들어 놓고 해보고요. 그리고 쉬는 시간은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면 이게 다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쿨 다운을 딱 눌러주면 이제 쿨 다운이 맨 위로 올라오죠. 이렇게 쿨 다운은 한 뭐 오 분 정도. 왜냐면 여기, 여기서부터 사 분을 쉬니까 여기 이제 이쪽 쿨 다운은, 아, 여기 좀 조그매졌네. 쿨, 쿨 다운을 제가 오 초를 집어넣어 버렸네요. 여기를 오 분 정도로 딱 해주고 요걸 다시 영으로. 그리고 사십, 사십오 퍼센트. 그렇게 갈라졌지만 여기서 이제 사, 팔 분 했으니까 사 분 그리고 오 분. 그러니까 쿨 다운은 이제 한 팔, 구 분이 되겠죠. 또 이쁘게 뭐 맞춰주려면 육 분으로 이렇게 맞춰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한 시간 사 분짜리 운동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세이브, 저장을 딱 눌러주시면 여기 오늘 이렇게 이게 티에스에스는 칠십육짜리 그리고 시간은 한 시간 사 분짜리 운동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여기, 이거 잘못 눌렀네. 이렇게 누르면 여기 보시면 그레이로 회색깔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검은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회색은 내가 플랜한 거, 내가 계획을 세운 거는 회색으로 나타나고, 내가 이제 마치잖아요. 요거 이제 오늘 운동을 이런 걸 다 컴플리트를 했다. 그래갖고 한 시간 사 분을 하고 이제 여기 칠십육 티에스에스를 마쳤다. 그러면 요게 칠십육 티에스에스가 또 까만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여기도 이제 한 시간으로 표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거리도 여기 표시가 될 거고, 이제 박, 이거를 어, 가민하고도 연결을 해놓고 다 스트라바랑 연결을 해놓으시면 이제 운동이 끝나면 여기에 자동으로 들어와요. 밖에서 운동을 하셨어도 요 내일 만약에 오늘은 이거를 타고 내일은 이걸 탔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딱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계속 쌓이는 거죠. 그러면은 아, 내가 이번 주는 이 정도 했으니까 아, 다음 주는 아, 그거보다 뭐 티에스에스를 예를 들어서 뭐 이번 주는 한 삼백오십을 했으니까 삼백오십에서 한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되는 티에스에스, 한 삼백팔십에서 한 사백 정도 티에스에스를 할 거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이렇게 플랜을 조금씩 해나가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플랜이 됐잖아요. 오늘 오늘 걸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즈위프트로 들어가시면, 즈위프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은 뭐 요 컨트롤러를, controllable 있죠. 요거를 꼭 활성화를 시켜 주셔야 돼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셔서 예, 운동으로 들어가요. 예, 운동으로 들어가십니다. 맨 끝에 여기 다른 거 누르지 마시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다 아니고 플랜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플랜으로 들어가시면 플랜이 뜨고 그러면 옆에 탭에 workout이라고 있죠. 거기에 보면은 이게 트레이닝픽스 custom workout이라고 있어요. 그 아, 이름도 정해놓으면 이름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와요. 왼쪽에 가셔서 여기서 아, 이게 너무 힘들다 이렇게 mouse over 해보시면 이 인터벌 파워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에프티피를 줄여가는 거예요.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 근데 에프티피가 이백팔십 정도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백팔십에다 놓고 그러면 이제 인터벌 파워가 이백사십 이렇게 나오나? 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면 이렇게 그죠? 여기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인터벌 파워가 이백사십. 이거를 에프티피를 올리면 이게 올라가요. 그리고 이제 companion 앱에 또 가시면 이것도 올렸다 내렸다 하시는 거 다 아시죠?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쭉 탑니다. 이렇게 쭉 타요. 자, 운동을 이제 끝, 끝났다고 칩시다. 저 운동을 했으니까 저희 와이프 걸로 이제 만드는 것만 보여드렸고, 이제 운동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플랜을 한 거는 아무것도 안 하게 흰색으로 뜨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운동을 한 거는 이런 이제 월요일 날 저 운동이 이제 이 월요일 날짜리 운동이었는데 요 운동을 했거든요. 요 운동을 하면 이렇게 플랜한 거, 그리고 내가 마친 거, 시간 몇 마일을 탔는지, 여기 티에스에스가 얼마였는지, intensity factor 해갖고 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analyze를 누르시면 이 그래프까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다 보실 수 있죠. 랩도 나오고 뭐 이렇게 파워를 누르면 이 뭐 분당 여러 가지 기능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제가 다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고 유료 버전을 쓰면 이렇게 몇 달 플랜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나중에 요거 제가 이제 어떻게 플랜하는지도 한번 유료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또 누르시면 그 다음 무료 버전은 그 다음 날 것까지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거 할 수 있고 내일 거 할 수 있고 내일 되면 또 그 다음 날 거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두 개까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좋은 게 만약에 오늘 운동을 하고 어, 똑같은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카피 여기 누르시고 paste 이렇게 하면 똑같은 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좀 간단하죠. 똑같은 거에다가 아, 오늘은 요거 어저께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낮춰보자. 구십 퍼센트로. 그럼 구십 퍼센트 이렇게 낮춰서 저장 하면 어제 운동하고 똑같지만 시간은 똑같지만 강도를 낮췄으니까 티에스에스가 좀 떨어지죠. 그러면 이제 두, 운동이 두 개가 됐죠. 두 개가 되면은 한 시간 사 분씩 두 시간 팔 분이 됐고 여기 티에스에스는 백삼십구라는 게 이제 계획을 한 거죠. 이렇게 계획해서 오늘하고 내일을 하면 여기가 이렇게 똑같이 차겠죠. 그리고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린색으로 될 거예요. 빨간색으로 되면 아예 안 한 거, 이제 뭐 오렌지색으로 된 거면 한 시간을 할, 하기로 했었는데 제가 이제 두 시간을 해버리니까 이게 오버됐다고 오렌지색이 떠버려요. 그래서 그린색, 빨간색, 오렌지색 또 시각화를 시켜주죠. 괜찮죠? 요거 이제 공짜 버전이니까 요거 나중에 한번 써보시길, 네, 권해드립니다. 그럼 안녕.